비싼 기름값을 처음 봅니다. 낮에 넣으면 내리막의 중립을.
안전이 몇
오디오에 에어컨 소리가 좀 크게 들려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예인 레이서 1등. 아니, 이제는 그냥 1등 게이서 양상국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더운 날, 지금 여기 어딘지 보이시죠? 주유소에 과연 왜 나와 있을까요? 요즘에 기름값이, 와, 살다 살다 저는 이렇게 비싼 기름값을 처음 봅니다. 저는 뭐 기름값이 비싼 것도 와 놀라운데 경유값이 또 거기에 휘발유보다 비싼 거를 와, 나는 처음 본, 맞죠? 이게 처음이죠? 아닌가? 우리가 살면서 있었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즘에 이 고유가 시대에 어떻게 하면 정말 이 영상만 보시면 자동차를 타고 다니면서 정말 기름값도 세이브하면서 이 고유가 시대에 조금 더 큰 절약을 할 수 있을지,
마음에 없는 소리 하고 계세요, 지금?
아닙니다. 큰 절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알고 계시는 연비에 관한 속설 있으세요?
네. 낮에 넣으면 기름이 조금 더 들어간다라는 얘기가 있지 않나요?
여러 가지 속설 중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것이 낮에 주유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 효과가 전혀 없다고 볼 수는 없어요. 효과가 약간은 있습니다. 즉 이른 아침에 특히 이렇게 더운 여름철에는 새벽 같은 데는 온도가 가장 떨어져 있거든요. 즉 휘발유는 기화성이 굉장히 큽니다. 따라서 이 이른 새벽에 온도가 좀 낮을 때는 수축이 돼 있기 때문에 수축된 연료가 들어가서 약간은 차이가 있다는 거, 좀 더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나 큰 차이는 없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생활의 달인 같은 데 보면 꼭 한 편씩 나와. 그런 분들 보면 기름을 넣고 항상 여기를 한번 들더라고. 딸깍딸깍해서 그 1리터 병을 들고 다니면서 여기에 이래서 조금씩 쌓아서 그게 몇 번 되면 그게 1리터가 된다 하더라고.
그거는 의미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이제 호스에 있는 부분들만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 차이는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도리어 나아요.
그리고 실제로 내리막의 중립을,
분명히 효과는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안전은 몇 배 나빠진다. 특히 내리막길에서는 차의 관성이 워낙 높아지기 때문에 이 제동거리가 훨씬 늘어나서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중립에다 놓고 달리는 운전 방법은 연료 절약보다 안전이 몇 배 나빠진다는 거.
그중에 실제로 해본 거 있으세요?
없어요.
<laughs> 왜요, 왜?
예, 몰라, 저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근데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요즘에서야 좀 많이 느껴요. 왜냐면 제 차가 예전에 풀로 넣으면 뭐 10만 원 안쪽이었는데 지금 10만 원을 넘어가는 거 보면서 와, 이거는 진짜 체감이 되더라고. 그래가지고 야, 이거는 진짜 조금 이제 연비 운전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지금은 좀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단계죠. 예. 자, 오늘의 실험 방식은 full to full 방식입니다. 일단 스타트 자체를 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안전한 주유를 위해 지불
외상 고객은 외상하고 가면 되는 거야?
<laughs> 한번 해볼까요?
아, 한번 눌러보자. 나 뭐가 없네? 그러면 그냥 넣고 가도 되는 거네?
아, 이거 등록돼 있어야 돼요, 외상 고객은.
아니, 예를 들어서 가득을 넣었어. 아, 외상 카드가 있구나.
아, 외상 카드.
아, 근데 이거 사람들 아무도 안 해봤을 거야. 아, 진짜로.
혹시 주유할 때 기름을 더 많이 넣는 본인만의 꿀팁 있으세요?
예. 이거 근데 내가 봤어. 봤는데 이게 꿀팁이 뭐냐면 이렇게 하면 많이 들어간다 하더라고. 최대한 약하게 살살 잡으면
그냥
이 부분도 테스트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호불호가 좀 갈리는 부분들이 있어서 좀 명확하지는 않다라는 측면에서 실제로 주유하는 방법을 통해서 절약되는 방법은 있어도 미미하고 또 효과도 좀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약간 거품 가득할 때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 넘칠 정도로 풀로 딱 넣어서 이게 저희의 딱 기준입니다 지금. 네. 자, 그러면 시동을 켭니다. 일단 너무 더운 관계로 에어컨 풀부터 먼저 가죠. 자, 여러분들 혹시라도 오디오에 에어컨 소리가 좀 크게 들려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시내 주행과 고속 주행을 동시에 아마 조금 섞어서 해볼 거니까, 그리고 주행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가 RPM을 뭐 갑자기 높게 하고 뭐 이런 건 아니고 그냥 평상시 도로 흐름에 맞춰서 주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창문이 나는 모르겠어. 창문이 덥더라도 창문이 그래도 기름값은 좀 작게 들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 우리 피디님은 생각이 어때요? 어느 쪽이에요?
이 정도로 에어컨을 트는데 당연히 에어컨이 연비가 더 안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안 좋을 것 같습니까?
네.
근데 이게 만약에 별 차이가 없으면 에어컨 무조건 틀어야 되는데, 사실 뭐 저희가 촬영을 하면서도 저희도 궁금하고 여러분들은 아마 내가 볼 때는 건너뛰기 하지 마세요.
에어컨 틀어야죠.
지금 결과만 보시려는 분들 제가 다 압니다. 저도 유튜브 자주 봅니다. 결과만 보지 마시고 우리가 이 더운 날 땀을 흘리면서 찍은 이 고생의 노력의 대가를 한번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원하시는 이웃, 원하시는 지불 방법을 원하시는 주유 금. 파란색 노즐이 경유입니다. 차량의 연료캡을 열고 파란색 노즐을
한 시간을 달리긴 했는데, 맞죠? 거리로 따진 건데 또 얼마 안 돼서 9,200원 조금 넘게 들어갔어요. 많이 썼네.
어, 어, 어,
아, 야, 야, 까만 바지 입어가지고 더 더운 것 같은데 햇빛이?
이야.
와, 진짜 후덥지근하다.
와.
바람 자체가.
지금 시간이 오후 4시거든요.
네. 거의 이제 가장 뜨거울 때를 조금 지나갈 때인데 확실히 아스팔트 열기에 뜨거운 게, 아, 세네.
네.
결과가 궁금한데 9,200원 선이잖아 지금.
경유입니다.
9,200원 선으로.
차량의 연료캡을
근데?
오, 온다, 온다, 온다.
응. 네, 딱 풀까지 9,434원. 200원이면 엄청 큰 거잖아요. 그 생긴 거 치고는.
그거는 왜냐면은 예전에 비해서 에어컨의 성능이 워낙 좋아졌기 때문에 에어컨에서 사용하는 연료의 양 자체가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더 정확할 것 같아요. 창문을 열고 에어컨을 끈 상태에서 속도가 3, 40 넘어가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바람의 저항이 크기 때문에 도리어 창문을 닫아서 공기 저항을 없애고 에어컨을 약하게 틀어서 도리어 안에 시원하게 만들면서 소음도 차단하는 이 방법이 좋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연비까지 안 좋은 걸 보면서, 아, 요즘에 이 기술이 좋구나. 그냥 에어컨을 틀고 다녀야 되겠구나. 왜 우리가 또 고속주행을 해가지고 이 저항이 생각보다 무시 못하는 것 같다는 걸 많이 느꼈고, 여러분들 창문 올리고 에어컨 틀고 편안하게 삽시다.